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강의 내용이 화면에 보시듯이 쿠팡 자동으로 반품 처리되는 방법을 막는 차선책으로 제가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입주사 사장님들, 우리 판매활동 하시다 보면 쿠팡이 참 애를 많이 먹입니다. 고객이 귀책 사유도 정확하게 신청하지 않은 반품건에 대해서 판매자의 승인 없이, 허락 없이 쿠팡은 자동 환불되는 시스템으로 조금 애를 많이 먹거나, 혹은 부당하게 반품 배송비를 내가 떠안거나, 아니면 아주 귀찮게 보상 요청까지 가야 되는 상황까지 발생되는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사장님들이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고 최대한 판매를 성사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이런 차선책 팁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은 판매자들이 이제 쿠팡에서 물건을 주문을 받습니다. 쿠팡에 주문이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가 절차대로라면은 쿠팡 주문건을 이제 샵마인을 이용을 하시든지 다른 솔루션을 이용하시든지 오너클랜에 주문을 넣습니다. 주문을 넣어 놓고 우리는 송장 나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고 있는 도중에 주문을 하신 고객이 갑자기 필요 없어졌다. 단순 변심이다. 아니면 상품을 추가해서 다시 재주문하겠다 라고 출고 중지 요청, 쉽게 말해서 취소 요청이죠. 쿠팡에서 취소 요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저희는 이 주문건의 취소 요청 그리고 출고 중지 요청건을 확인한 후에 오너클랜의 주문건, 주문 코드를 클릭을 해서 마찬가지로 취소 요청을 합니다. 취소 요청을 했을 때 문제는 이 물건을 공급하는 공급업체가 아직 출고 전이고 송장 출력이 안 된 상태라면은 오너클랜 주문 코드를 그대로 환불 처리, 취소 완료로 환불 처리됩니다. 환불 처리 완료가 되면 사실상 문제가 없어요. 공급사에서 이미 출고 전에 취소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오너클랜 적립금을 판매자 사장님들은 환불을 받고 쿠팡에서 해당 취소 요청권 주문을 출고 중지 요청 완료로 해서 고객한테 환불해주면은 사실상 문제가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우리가 공급사도 마찬가지로 자기들만의 업무 루틴이 있는데 출고는 이미 되었어요. 출고는 이미 되었고 송장을 자기 업체들마다 업무하는 루틴에 따라서 일괄적으로 송장을 입력하는 업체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간에 취소 요청까지 하였는데 기다려보니까 취소 거절. 왜? 이미 출고 처리.
그러면 빨리빨리 송장을 입력을 해줬으면 차라리 문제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한참 기다렸다가 취소 요청을 했더니 취소 거절, 이미 출고가 되었다 라고 해서 이미 송장이 입력이 되는 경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쿠팡에서 출고 중지를 이미 출고라고 클릭을 하는 순간 그 해당 건은 쿠팡 정책에 의해서 송장 입력 전에 출고 중지한 주문건을 이미 출고라고 선택하는과 동시에 반품건으로 넘어갑니다. 반품 접수로 넘어가게 돼요. 이때는 이유 불문 무조건 판매자가 반품 배송비를 부담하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 주문건에 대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차선책으로 사장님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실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쿠팡 윙 페이지에 출고 중지 요청이 들어왔어요. 뭐 물론 앞 단계는 다 진행한 상태입니다. 이 주문건을 오너클랜에 주문을 넣었고 송장이 나오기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출고 중지라고 고객이 상품을 추가해서 재주문한다라는 사유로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거를 제가 일단 오너클랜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이 고객님 주문 넣어보니 출고됐어요. 취소 요청을 하려고 하니 이미 출고돼서 송장이 입력이 됐어요. 3시 40분에 오늘 날짜. 그러면 많은 사장님들은 이 송장 번호를 복사를 해서 이미 출고로 송장을 넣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롯데택배에 등록 하는 순간 이미 출고되었더라도 요 송장 입력하기 전에 취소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미 출고라고 눌리는 순간 요거는 무조건 반품 접수건으로 넘어갑니다. 그때는 반품 배송비 무조건 판매자가 부담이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 어떻게 차선책으로 조금 처리를 할 수 있느냐. 일단 이 고객님 연락처, 뭐 접수번호 말고 주문번호나 이제 뭐 사용하시는 솔루션에 그 고객님 안심번호 같은 것들 나와 있을 거예요. 문자를 보내세요. 문자를 뭐라고 보내느냐? 안녕하세요. 땡땡땡 고객님, 쿠팡 판매자입니다. 주문하신 상품 이미 출고되어 이동 중에 있습니다. 취소 요청한 건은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락도 안 받고 그냥 제가 마음대로 고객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취소 요청한 건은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을 받으신 다음 환불이 필요하다면 반품으로 신청 부탁드립니다. 라고 그냥 간단하게 뭐 미사여구 꾸며가지고 고객님 기분 안 나쁘게 문자를 먼저 보내요. 첫 번째는. 보내고 나서 그러면 그 다음 뭘 하느냐. 쿠팡에 전화해요. 저희가 운영하는 쇼핑몰 판매자 연합 카페 즐겨찾기 해두십시오. 즐겨찾기 하고 여기에 많은 정보가 있어요. 사장님들이 판매 활동 하실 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스스로 찾아서 빨리빨리 생산성 있는 해결 방안을 빨리 모색해서 처리하는 게 사장님한테 시간 세이브가 제일 많이 됩니다. 뭐 일단 판매자 Q&A에 제가 뭐 실번호, 쿠팡 실번호 확인하려고 쿠팡 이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서 이 절차대로 업체 코드, 뭐 마켓플레이스 문의, 뭐 안심번호 문의는 2번인가 3번일 거예요. 반품 문의가 1번인가 2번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반품 문의로 혹은 상담원 연결까지 어떻게든 연결을 하십시오. 전화를 해서. 전화를 한 다음에 그 상담원한테 얘기를 하십시오. 해당 주문건, 주문번호 불러드리겠다. 그러면 주문번호를 불러드려요. 불러드리고 사장님들 뭐 판매자 이름, 아이디 이런 것들 확인을 해서 이제 주문번호를 불러드리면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냐. 아, 이 고객님 물건을 지금 이미 출고가 된 건인데 취소 요청을 해주신 건이다. 고객님한테 제가 연락을 드렸다. 그래서 물건을 받아보고 이제 다시 사용을 하시려고 한다. 혹은 물건을 받아본 다음에 다시 이제 뭐 반품을 신청하든 이렇게 하려고 한다라고 서로 협의가 됐다. 협의가 됐다. 이 말이 핵심입니다. 고객과 협의가 되었다. 그래서 이거를 고객한테 취소 요청 철회라든지 반품 철회 요청을 해달라고 했는데 고객이 바빠서 못하겠다. 그래서 저보고 직접 해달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고객센터에 지금 전화드리는 경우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쿠팡 고객 상담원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 확인해서 쿠팡은 고객과 협의가 된 경우에만 철회 요청을 대행해 줄 수 있다. 그 이후에 고객과 분쟁이나 문제되는 경우에는 모든 경우는 판매자가 책임을 지셔야 된다 라고 안내문구를 한번 설명을 할 거예요. 저는 이제 하도 많이 해보니까 협의가 됐다. 그럼 철회 대행 얘기하자마자 나머지 다 제가 다 책임질게요. 분쟁 나면 다 책임질게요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쿠팡에서 처리를 시켜주는 걸 확인을 해요. 전화를 통화하고 있는 도중에 요게 없어져 버립니다. 그냥 일반 배송 준비 상태로 넘어가 버려요. 그때 택배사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일단은 차선책이에요. 왜냐하면 출고는 되었고 물건이 아직 가고 있는 상태고 도착하기 전인 상태일 거예요. 보통은 도착 전인 상태예요. 그러면 중간에 물건이 붕 떠 있는 상태에서 내가 뭐 반품 접수하랴 뭐 하랴 고객이 물건 수령했는지 기다리고 이런 게 너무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우선은 쿠팡에서 요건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고객센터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팩트는 요건데 뭐 앞뒤로 전후 설명은 사장님이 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주문건이 배송 지시라든지 뭐 상품 준비로 배송 상품 준비 중으로 넘어가겠죠. 이때 다시 사장님이 이미 나와 있는 출고 송장을 뭐 택배사를 넣어서 발송 처리를 해버려요. 해버리고 나서 어차피 고객한테는 안내는 했잖아요. 우리가 물건을 받으신 다음에 환불이 필요하다면 반품 신청해달라. 그래놓고 일단 고객이 물건을 받았을 때 그냥 써야지 하면은 끝. 거기서 끝. 고객이 물건 받아보니 그냥 그냥 쓰렵니다 하고 다른 리액션이 쿠팡 admin wing에서 발생이 안 된다라면은 그냥 그걸로 끝. 물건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반품을 신청을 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반품 배송비는 판매자 귀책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결국 결론은 끝까지 가면은 판매자가 반품 배송비를 부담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길 건데, 그 이전에 한 번 더 기회를 잡고자 요렇게 고객센터를 통해서 쿠팡에 이 출고 중지 요청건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놓고 저도 사실 실제 사례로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받아서 쓰시는 분 다음부터 반품 신청 안 들어와가지고 그대로 쓰시는 분들 꽤 계셨어요. 요게 일단 첫 번째 차선책입니다. 출고 중지는 우리가 송장이 오너클랜에서 나오는 그 시점과 우리가 마켓에 입력하는 그 시점 사이의 타이밍 때문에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오늘 주문건을 발송을 오늘 했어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업무를 시작할 때 오너클랜 송장이 나왔는데 그거를 빨리 입력 안 해주는 그 어제 새벽에 고객이 출고 중지 취소 요청 들어왔을 때는 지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없애버리고 물건 받은 다음에 다시 진짜 환불 필요하다면 반품으로 신청해달라 라고 하는 방법이 일단 있습니다.
요 경우는 이제 송장 입력하는 그 타이밍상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차선책이고, 자, 두 번째로는 반품 접수. 반품 들어왔는데 쿠팡은 저도 예전부터 참 못마땅한 부분이 판매자가 반품 완료라는 이런 승인 절차도 없이 뭐 60시간, 뭐 72시간 지나면은 자동으로 환불되는 시스템이 정말 저는 마음에 안 들었어요. 뭐 물론 쿠팡은 고객을 위주로 하는 이제 정책을 더 강화하다 보니까. 자, 만약에 이런 경우 반품이 들어왔어요. 이것도 못 본 척 넘어가십시오. 반품이 들어와서 상품을 추가해서 재주문. 찾아봅시다. 찾아보면 요거 이게 방금 제가 말씀한 경우죠. 취소를 먼저 했는데 이제 취소를 거절해서 송장이 나왔기 때문에 배송됐고, 이제 만약에 진짜 반품이다. 반품을 하려고 환불을 한다. 그러면 이건 어쩔 수 없이 반품 배송비를 받아야 돼요. 이 케이스는 판매자 부담으로. 이건 어쩔 수 없고, 제가 그러면 다른 사례를 봐드릴게요. 요 건이 있는데 이 고객이 저한테 물건을 받았어요. 쿠팡에 배송 받았어요. 문제없이 배송했어. 주문 들어온 대로 주문을 넣어줘서 물건을 배송했는데 이분이 물건을 받고 나서 저한테 문의글을 남겼어요. 뭐 이거는 반품, 이거는 문의글을 남겼고, 두 번째 문의글을 보시면 고객이 인입한 내용, 저한테 반품 요청이 들어왔어요. 어떻게 들어왔냐? 3개 한 세트인데 낱개 2개만 배송이 되었다. 수량이 누락되었다. 그래서 판매자 귀책으로 반품이 들어왔어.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보니까, 자, 여기 노출 상품명 보이시죠? 양말 세 컬러예요. 세 가지 색상. 세 가지 색상. 이 사람 주문번호 보면은 세 가지 색상, 세 컬러를 두 개 샀으면 결국 두 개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세 컬러를 세 켤레로 잘못 봤어. 잘못 봐가지고 반품 신청 들어왔는데 반품권에서 내가 없애지 않으면은 이게 자동으로 환불된단 말이죠. 반품 배송비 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 반품 배송비 때문에 다시 또 쿠팡에 보상 요청 작업까지 해야 되고 너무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분명히 세 컬러라고 오노출도 아니고 제대로 노출이 되고 있었고 두 개 샀기 때문에 주문하신 스킨 B 색상 두 개를 보내드렸는데 자기는 세 켤레 두 개니까 총 6켤레 와야 되는데 누락이 됐다라는 경우에 반품 신청이 들어왔어. 그대로 놔두면은 자동으로 빠른 환불 처리되니까 저는 방금과 같이 쿠팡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주문번호 불러드리고 고객과 협의를 했다. 물론 이 고객한테 먼저 문자를 보내야죠. 고객님이 잘못 보신 거다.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있을랑가 모르겠다.
아, 문자 보낸 게 있는 것 같다. 자, 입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은 한 켤레씩 파는 제품이 맞으면 세 켤레가 아닌 세 컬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개 주문해서 두 개 보내드리고 맞습니다. 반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불 희망하신다면 반품 배송비 부담해 주셔서 잘못 주문으로 재신청 부탁드립니다. 문자를 먼저 보내고 저는 고객센터 전화해서 이거를 반품 신청에 있던 건을 철회해서 없애버렸어요. 없애버렸어요. 지금 방금 저도 반품이, 아, 이거는 맞아. 이거는 지금 제가 처리하는 거 맞고. 그렇게 해가지고 노춘이라는 그 고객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배송 완료로 정산됐어요. 이분도 수긍을 한 거지. 이해되실까요? 이런 식으로 쿠팡에 반품 신청 들어왔다고 이거를 우리 판매자 마음대로 다른 사이트처럼 취소 거부, 반품 거부, 뭐 반품 보류 이런 기능이 쿠팡에 없으니까 고객센터를 이용하는 거예요. 고객센터를 전화해서 일단 고객님이랑 협의를 받다, 설명 다 드렸고 협의를 했다. 이후의 분쟁은 제가 책임지겠다 라고 얘기를 해서 해당 주문번호 불러줘서 반품 처리를 해달라. 그러면 고객상담센터에서는 다음에는 마이쿠팡에서 스스로 반품 처리할 수 있도록 고객님한테 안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고 반품 접수건에서 없애줍니다. 이후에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죠. 이후에 고객이 또 재신청 들어오면 또 똑같이 하는 거예요. 고객센터 또 이용해서. 어쨌든 간에 귀책 사유가 잘못 신청된 건을 그대로 눈 뜨고 코 베이지 마시고, 귀책 사유 지금 고객님은 세 켤레 두 개 시켜서 여섯 켤레 온다고 잘못해서 판매자 귀책으로 지금 반품 신청해 주셨는데 이거는 아니다. 고객님이 잘못 신청한 거다. 고객 귀책 사유로 접수했다면 지금 중간 사항 다 무시하시고 바로 반품 접수해서 환불해주면 돼요. 반품 배송비는 고객님이 부담을 하실 거니까. 근데 이대로 진행했다가 판매자가 배송비 다 물어내고 오너클랜에서 배송비 제외한 적립금 환불받고 나는 손해본 배송비를 다시 쿠팡에 보상 요청하는 그 작업 너무 귀찮으니까 그 전에 먼저 처리할 수 있는 차선책을 알려드린 겁니다. 쿠팡에 대해서.